저온 제품 입고 건수가 끝나서 선입 선출 방식에 의한 진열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선입 선출이라 하면 먼저 들어온 제품이 먼저 팔려 나가게 하는 것을 선입 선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들어온 제품이 먼저 팔려 나가게 진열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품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진열되면 이렇게 밀어놓겠죠. 이 상태에서 손님이 제품을 꺼낼 때 앞에 있는 거를 먼저 꺼내겠죠. 저 뒤에 있는 거 손도 안 잘해가지만 앞에 있는 게 먼저 팔려나가니까, 그래서 기존 제품은 요 앞쪽으로 이렇게 진열되도록 하고, 오늘 들어온 제품은 이 제품들 뒤쪽에 들어오도록 진열합니다. 이게 선입 선출 진열 요령입니다. 한번 육즙 팡팡 소세지를 선입 선출에 입각해서 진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육즙 팡팡을 옆으로 내려놓으시고 오늘 입고된 육즙 팡팡을 이렇게 꽂고 나서 기존에 있던 제품을 이렇게 다시 진열합니다. 여기 선입 선출하는 과정입니다. 이와 같이 핫바 소세지들은 기존에 있던 제품을 벗겨내고 오늘 들어온 제품을 걸고 기존 제품을 다시 그 위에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입 선출에 의한 진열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기존 제품을 앞쪽으로 진열합니다.
여기 오늘 들어온 제품, 기존 제품 뒤쪽으로, 기존 제품 뒤쪽으로 놓습니다. 공간이 좁으니까 한 줄에 4개씩 이렇게 해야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 제품을 앞에 놓고 오늘 들어온 제품을 뒤에 놓습니다. 이렇게. 이와 같이 기존 제품이 하나, 둘, 세 개 앞쪽으로 배치하고 오늘 들어온 제품이 뒤쪽으로 갑니다. 이게 이렇게 엎어놓은 거는 한 줄에 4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정상적으로만 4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편의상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정리하면서 이렇게 옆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앞으로 모아주고 진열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제품을 이와 같이 기존 제품을 앞쪽으로 진열해주고 오늘 들어온 제품을 뒤쪽으로 가게 해서 먼저 들어온 제품이 먼저 팔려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좋은 제품을 진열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